아린아, 오이 먹어. 어휴, 맛있게 잘 먹네요. 음. <laughs> 아이고.
피해서 맞춰줘.
그림이 안 나오니까.
응. 좋잖아, 앉아있어.
그거보다 세워서 찍는 게 더 이쁘고 이뻤었겠다. 그래, 그렇게 다 나오니까.
내 거 동영상은 쬐깐미 나와.
그래요? 왜? 어머니 거 동영상 잘 나오잖아요.
키워, 그 전에 업데이트 받고 나서 더 안 좋아졌어. 쬐깐미 나와갖고 키우면은 애기가 너무 커버리고
응. 그래? 확실히 커, 크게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, 어머니.
그렇게 찍는 거하고 달라. 그래서 카톡으로 보내는 건 커.
맛있어요?
카톡으로 저장 안 하고 그냥 카톡에서 봐.
맛있어?
그럴 때는 응.
음, 어머니 염색하셨죠? 잘 됐다.
맛있어?
색깔 이쁜데요?
전번에 나 혼자 전번에 했다고 했잖아.
그러니까 비색이에요?
맛있어?
응.
약간 적색빛 나는 거네?
괜찮아?
응.
온다고 그랬을 때 막 했잖아.
그니까는 그때는 색깔 못 보이, 못 봤는데 여기서 보니까 이쁜데요?
음.
아린이 봐봐, 너무 잘 먹어. 다 갉아먹었어.
아까도 몇 개를 먹었는데.
<laughs>
말을 집어넣어.
응?
말 집어넣어. 말 집어넣은 애가 이쁘지.
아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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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잘 앉아있어?
그러니까 엄청 잘 앉아있는다. 엄마께 동영상이 이쁘지?
화소가 우리 거보다 안 좋은데도 다 잘 나와.
안 좋아서 더 뽀샤시하게 나온 것 같아.
바꿔줘, 오이.
어?
오이 바꿔줘.
없어.
아니, 뒷면으로 바꿔줘.
아, 그냥 냅둬. 몇 개.
아! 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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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?
이게 모발이 굵고 시까만 머리였으면 그렇게 안 짧아 보였을 거야. 그치? 여보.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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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아빠한테 줘, 아빠한테 줘. 아! 응, 뒤로 먹어, 이제. 그렇지, 뒤로 먹어. <laughs> 아빠 손 잡지 말고 오이를 잡아야죠.
손 좀 닦아줘.
이따가
이봐, 잡는 게 미끄러지니까 빠지잖아.
좀 크게 썰어다 줘야지. 아.
몰라. 힘들어.
왜? 집 와서?
음, 너무 밑에서부터 끓어오르는 그 소리를 질러.
어머니!
그렇게 안 해서 이랬다니까.
아, 우리 딸 이쁜 우리 딸. 이쁜 우리 딸.
그만 먹여. 그럼 지지.
왜? 더 먹, 더 먹을 거야?
또 같이 줄까?
응. 더 먹을 거야?
먼지 안 붙은 거 좀 벗고 좀 줘. 먼지 투성이구만. 이런 걸 그냥 주냐 자기는.
오이를 줘, 차라리. 응?
씻어서 줘야지.
오이 갖고 와, 엄마!